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이 영상은 외국 유튜버분들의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조금 바꾸거나 상황극을 추가해 만든 영상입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 더하기 일은 어, 귀요미고, 어, 귀요미고, 이 더하기 이도 어, 귀요미고, 어, 삼 더하기 삼은 어, 쥐늑대야. 어? 어, 내, 내가 누구냐고? 어, 내 이름은 쥐늑대. 어, 평범한 초등학생이야. 어, 목소리가 좀 두껍지만 어, 정말 초등학생이지. 아, 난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 사 더하기 사는 아, 이것도 귀요미야. 어, 아, 진짜 내일 시험이라. 아, 진짜 왜 시험 있는 거야. 진짜 학생들만 괴롭히려고 만들었나 진짜로. 아, 학교만 없었으면은 시험도 안 볼 텐데. 아, 아, 맨날 공부 공부 공부. 아, 공부. 잠깐만, 학교를 없애버리면? 그러면 시험도 안 보겠지? 좋았어. 그러면 좀 급전개 같지만 학교를 없애버리러 가자고! 고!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 pe 버전 다 되는 자, tnt 폭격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일단 굉장히 간단하니까 네, 여-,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필요, 필요한 준비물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블럭, 슬라임 블럭, 가문비 나무 보트. 일단 보트는 아무거나 딱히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슬라임 블록으로 굉장히 높게 탑을 쌓아주세요. 자, 자기가 원하는 높이만큼. 일단 비행기다 보니까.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블럭은 다 부셔주시고 맨 아, 위에 블럭 하나만 놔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 자, 자기가 원하는 방향, 만약에 내가 이쪽을 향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피스톤을 피스톤이 바라보는 방, 방면으로 출발하게 되거든요. 피스톤이 원하는 방면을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자, 저는 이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설치할게요. 자, 그리고 피스톤 블럭 이렇게 바라보는 쪽으로 슬라임 블록을 세 개 설치해주세요. 둘, 셋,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슬라임 블록을 중앙 걸 이렇게 부셔주시고 끈끈이 피스톤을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자, 서로 이 슬라임 블록을 서로 마주보게. 자, 그리고 이 끈끈이 피스톤은 없애주시고, 자, 피스톤을 그냥 끈끈이 피스톤 말고 피스톤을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이 슬라임 블록, 아, 이거 끈끈이 피스톤 바로 오른쪽에다가 반대 방향을 향, 향하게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슬라임 블록을 이 끈끈이 피스톤 설치했던 곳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redstone 블록을 이 끈끈, 이거 뭐냐, 슬라임 블록을 두 개 설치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모양이 조금 갖춰졌네요. 이렇게. 자, 그리고 슬라임 블록을 여기 앞쪽, 여기를 앞쪽 방향으로 칠게요. 자, 하나 있는, 하나 있는 쪽, 피스톤이 하나 있는 쪽을 앞쪽 방향으로 칠게요. 자, 뒤쪽 방향에다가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자, 이렇게 양쪽에다가 세 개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redstone 블럭 아래 있는 곳에다가 왼쪽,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에다가 이렇게 꼬리 달아주시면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다시 가셔가지고 이 슬라임 블록에도 양쪽에다가 하나씩 슬라임 블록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redstone 블록을 이렇게 앞쪽, 자, 자, 뒤쪽, 뒤쪽이라 해야 되나 앞쪽이라 해야 되나, 자, 아, 그냥 지금은 이쪽을 앞쪽이라 칠게요. 이렇게 꼬리가 있는 부분, 자, 이쪽, 자, 이쪽에다가 여기 뒤로 오셔가지고 이 꼬리, 아, 이 비행선 앞에다가 이렇게 redstone 블럭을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양쪽에다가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 보트를 자기가 가는 방향을 쪽을 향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해서 슬라임, 아, tnt, 어, 폭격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tnt 폭격기를 어떻게 출발시키냐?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이 tnt 폭격기는, 자, 일단 출발하시기 전에 티엔티를 들어주세요. tnt 폭격기 이 두 개 있는 피스톤에다가 뒤쪽에다가 이렇게 redstone 블럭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redstone 블럭을 부시게 되면 출발하는데, 자, 자, 지금부터 tnt 놓는 방법이랑 같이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부셔주시면 자, 출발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타시고 tnt, 티엔티를 여기서 왼쪽 오른쪽 redstone 블럭에다가 자, 이렇게 마주고 놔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폭격기가 완성이 됩니다. 아, 하, 하, 좋았어. 학교 따위 폭파시켜버리겠다. 어, 어, 아! <laughs> 자, 제가 잘못하고 내려버렸는데, 에, 잘못하고 부셔버렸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tnt 폭격기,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만드실 수 있는 tnt 폭격기가 완성이 됩니다. 계속 쭉쭉 가면서 이렇게 tnt 폭격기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뭐 멈추시는 방법은 뭐 방금 제가 잘못하고 보트를 부셔버렸는데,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tnt 폭격기로 학교를 가능하다면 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학교는 네, 정말 가기 싫죠. 네, 그러면 여러분 재밌고 좋고 유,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